이천이십 년 게이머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모바일 게임 삼 대장으로 불리던 게임이 있었죠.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투엠, 넥슨의 v4, 카카오게임즈의 달빛 조각사, 이렇게 세 개의 게임이 모바일 게임 대전의 시작을 알렸었습니다. 아니지, 사이버 도박장의 시작이라고 해야 되나? 이후 수많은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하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확률 조작 이슈 및 모바일 게임에 대한 인식이 나빠지면서 현재는 다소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반기 대형 신작 게임들이 몰리면서 다시 한번 모바일 게임 대전의 불씨를 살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모바일 게임 대전을 앞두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위니까. 첫 번째 게임은 넷마블의 제이의 나라입니다. 레벨파이브와 스튜디오 지브리가 협력한 콘솔 게임 니노쿠니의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으로 지브리 애니메이션이 생각나는 카툰풍 그래픽으로 남녀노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게임 영상을 보면 다섯 개의 캐릭터 중 하나인 소드맨은 마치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주인공 하울이 생각나는 일러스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발사도 이것을 인지하듯이 실제 하울의 한국 성우가 음성 더빙을 맡았다고 합니다. 또 일본 음악의 거장 히사이시 조의 웅장한 음악이 곁들여져 감성적인 느낌을 더욱 전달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그래픽과 사운드만큼은 게이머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넷마블은 며칠 전 오에스티 아카펠라 버전을 공개하여 백팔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영상을 보면 처음부터 제 귀를 의심하게 되는데요.
넷마블.
뒤이어 제이의 나라의 오에스티를 환상적인 음색의 조화로 사전 등록 가사를 입혀 아카펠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벌써 궁금해.
넷마블이 진짜 광고 하나는 제대로 뽑았네요. 그리고 며칠 전 쇼케이스를 통해 구체적인 게임 정보를 공개한 바 있는데요. 자세한 게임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카드를 눌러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다섯 명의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하여 세 개의 속성 무기를 착용, 세 마리의 속성 펫을 등록하고 킹덤이라는 길드를 가입하여 전쟁을 하는 뭐 대충 요딴 게임입니다. 게임성은 우리가 흔히 아는 모바일 MMORPG 시스템을 따라갈 것 같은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 게임을 개발한 개발사는 리니지 레볼루션을 개발했던 넷마블 네오가 맡았다고 합니다. 이거 갑자기 이 기대감이 확 가라앉는 기분이네요. 다만 감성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로 전달하는 스토리 연출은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넷마블의 권현식 대표는 지난 십사일 열린 넷마블 일 분기 실적 발표회에서 일정 차질이 없을 경우 유월 십일 정식 런칭한다고 밝혔는데요. 과연 지브리 애니메이션 감성이 묻어나는 제이의 나라는 지브리 명성에 먹칠을 할 것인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 게임은 엔씨소프트의 트릭스터 M입니다. 엔씨의 자회사인 엔트리소프트가 개발 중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로 이천삼 년 출시한 PC MMORPG 트릭스터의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입니다. 원작과 마찬가지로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도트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주요 컨텐츠 중 하나인 드릴 시스템을 그대로 계승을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게임을 설명하자면 사냥을 통해 여러 스팟을 발견하고 드릴로 땅을 파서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하는 드릴 시스템, 그러다 옆에 놈 마음에 안 들면 드릴로 쳐패는 피브이피 시스템, 또 dowsing을 통해 유물을 발견하고 유물을 통해 파티 던전에 들어가 보스를 처치하는 뭐 대충 요딴 게임입니다. 이 게임도 충돌 시스템 및 seamless world, 그리고 퍼플을 지원하는 등 새롭게 재탄생한다고 합니다. 얼마 전 트릭스터M 공식 유튜브를 통해 이 게임의 인게임 화면을 잠시 엿볼 수 있었는데요. 이 모자이크로 열심히 가려놓았지만 어떤 유아이인지 백 퍼센트 예상이 되네요. 트릭스터 M은 당초 삼월에 출시할 예정이었지만 우연스럽게도 메이플 스토리의 확률 조작이 터지고 리니지 M 문양 사건이 터지면서 출시 사 일 전 갑작스럽게 출시 연기를 했는데요. 이번에 오월 이십일 다시 한번 출시를 확정하게 되어 많은 분들이 기대와 동시에 한편으로는 상대가 엔씨소프트라 기대 반 걱정 반 하고 계실 텐데요. 앞서 리니지 형제들로 악마도 울고 갈 과금 시스템을 선보여 한순간에 사이버 도박장으로 만든 엔씨소프트이기에 이 게임도 과도한 비엠을 들고 나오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엔씨소프트의 많은 게임들을 접해본 제가 조금 예상을 해보자면 리니지보다는 조금 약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앞서 아이나사드도 없다고 개발진이 밝혔었고 뽑기라고 해봐야 드릴 뽑기, 장비 뽑기, 펫 뽑기, 의상 뽑기, 헤어 뽑기, 이모티콘 뽑기, 스킬 뽑기 정도만 예상이 됩니다. 네? 듣기만 해도 등골이 뽑아진다고요? 이런 휘바. 과연 엔씨소프트의 귀여운 리니지는 또 어떤 과금으로 세상을 놀라게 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세 번째 게임도 엔씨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 투입니다. 진짜 엔씨소프트는 모바일에 사활을 걸고 있는 모습인데요. 왜냐면 돈이 되니깐요. 이천십이 년 출시한 블레이드 앤 소울의 정식 후속작으로 뛰어난 그래픽과 화려한 액션, 또 자유로운 경공을 구현한 MMORPG 모바일 게임입니다. 게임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딱 이 한마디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때깔 좋은 리니지식 엠엠오알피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아시잖아요. 콘텐츠라고는 보스 잡고 유저들 간 서로 죽어라 싸우는 피브이피만 존재하는 뭐 그딴 거 말이죠. 자세한 게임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카드를 눌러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 쇼케이스에서 김택진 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잃어버렸던 게임 본연의 재미, 이야기와 모험이 가득한 세상, 그런 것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으이그, 이 양파 같은 사람, 이 까도 까도 끝이 없어. 그리고 잃어버렸던 게임 본연의 재미라. 그런 회사가 지금 리니지로 국내 게임 시장을 이렇게 만든 거니? 이젠 블소까지 뽑아먹으려고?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제가 뭐 엔씨에게 큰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블소만큼은 제발 적당한 과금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길 진짜 부탁드립니다 행님. 리니지 유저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리니지로만 빨아드시고 회사 이미지도 살릴 겸 블소투는 혜자스럽게 출시합시다. 이것도 막내야 또 속냐는 댓글 달리겠구만. 이런 휘바. 블소투는 아직 정확한 출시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올해 상반기 안에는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과연 잃어버렸던 게임 본연의 재미를 보여준다는 블소투는 잃어버렸던 도박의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다음 게임은 카카오 게임즈에서 서비스하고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에서 개발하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입니다. 이 게임도 제가 얼마 전 자세하게 게임 내용을 소개한 바 있는데요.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고퀄리티 컷신 애니메이션을 공개하여 많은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특히 거대한 다섯 개의 seamless world로 이루어진 광활한 맵은 세밀한 그래픽과 함께 디테일을 살려 많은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오딘과 토르 그리고 로키 등 다양한 신들은 물론 신화 속 등장하는 기괴한 몬스터들까지 북유럽 신화 세계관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수준급 컷신과는 달리 인게임 전투 화면을 보면 일반적인 엠엠오알피지의 전투 모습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 관건은 과연 과금 시스템마저 리니지를 따라 있냐는 겁니다. 많은 게임들이 리니지를 따라 있듯이 이 게임도 은총 시스템이나 변신 뽑기, 작사와 피브이피만이 존재하는 컨텐츠 등 우리가 지겹도록 본 시스템을 따라갈지 궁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정확한 출시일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오는 유월에서 칠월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북유럽 신화라는 독특한 세계관을 가진 오딘은 다시 한번 리니지류 게임으로만 남을 것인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국내 게임이 아니라 해외 게임입니다. 바로 블리자드의 디아블로 이모탈인데요. 이 게임도 제가 여러 차례 게임을 소개한 바 있었죠. 국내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디아블로 시리즈의 최초 모바일 게임으로 블리자드와 중국의 넷이즈가 협업하여 개발하는 액션 알피지 모바일 게임입니다. 액션 알피지이지만 엠엠오 요소를 접목하였다고 하는데요. 스토리는 디아블로 투와 쓰리의 사이를 다루고 있으며 부두술사를 제외한 디아블로 쓰리에 등장했던 여섯 개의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개발자는 부두술사의 제외를 스토리적인 면에서 제외했다고 밝혔지만 유저들은 중국 시장의 눈치를 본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많았었습니다. 인게임 영상을 보면 디아쓰리가 생각날 정도로 많은 부분이 닮아 있었는데요. 직업별로 존재하는 상징적인 기술들을 그대로 적용하였고 균열 같은 던전 시스템도 똑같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다만 전작과 달리 피브이피가 주요 컨텐츠로 자리잡고 있으며 피브이피의 비중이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앞서 게임과 달리 자동 전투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모바일 환경에서의 수동 조작은 아무래도 더 큰 피로감을 전달할 수도 있는데요. 개발자는 이것을 인지하여 자동가기 정도는 추가할 예정이며 향후 컨트롤러 지원에 대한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의 개발진은 무과금 유저들도 게임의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며 결제 상품이 필수 요소로 만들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그동안 블리자드는 친유저 성향의 비엠 구조를 선보여 왔었기에 이 게임도 과금 시스템은 혜자스럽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은 오는 오월 이십일 국내에서 처음 알파 테스트를 진행하며 알파 테스트에 참여하게 된 만큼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게임 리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디아블로 시리즈 최초로 출시하는 디아블로 이모탈은 국내 뽑기 양산형 게임을 씹어먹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오늘 이렇게 상반기 출시가 예상되는 모바일 게임 다섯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최고 기대작은 과연 어떤 게임인가요? 댓글을 통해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